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앞에 호비가 말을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죠? 저만 그런가요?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많이 춥네요. 그죠? 벌써 십이월입니다. 혹시 내년에 앞자리가 바뀌시는 분 계실까요? 이에서 삼으로 바뀌시나요? 운동합시다. 운동 많이 중요합니다. 아니 아까 그 프로기 하는데 <laughs> 그 제 사진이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이제 뒤에 나오는 영상에도 저희 이제 옛날 영상들이 아마 나올 텐데 그때 얼굴이랑 많이 다릅니다. 내년에는 꼭 운동하겠습니다. 그 친구를 하나 소개를 하고 싶은데요. 네. 지금 토이모라는 활동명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본명은 정현우라는 친구입니다. 저희가 어, 지난 서재페 때 같이 공연하고 그리고 디엠지 때 공연을 했었는데요. 그 디엠지 저희 유튜브 영상에 <laughs> 드럼 치시는 분이 두 명이라고 댓글이 달려있더라고요. 많이 닮았나요? 네. 많이 안 닮았습니다. 아무튼 예, 정현우라는 친구고요. 앞으로도 저희랑 같이 아마 하게 될 텐데 이 친구 활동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희 공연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게 사실 공연하는 것보다 멘트하는 게 진짜 많이 떨리긴 하더라고요. 그 잘 넘긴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예, 저희 이제 곡이 많이 안 남았습니다.
곡이 많이 안 남은 게 아니라 마지막 곡입니다.
아, 맞아.
사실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전에 그 멘트하는 친구가 미리 좀 얼마 안 남았다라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급작스럽게 이렇게 말씀을 하게 돼서 죄송하고요. 여러분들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생각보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저희 맨날 이제 저희도 합주를 하면서 이제 계속 돌려보잖아요. 와, 근데 진짜 길다. 이거 언제 끝나 이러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 빠릅니다. 시간이. 아 오늘 진짜 빠르고요. 네, 재밌으셨나요? 감사합니다. 어, 아주 뿌듯해요. 사실 이렇게 <laughs> 저희가 사실 많이 <laughs> 저는 이제 펑고를 하는데 펑고 아시나요, 여러분들? 야구 선수들 펑고한다 하잖아요. 죄송합니다. 펑고를 나중에 집 가셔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계속 이제 지옥 훈련을 하는 건데, 예, 저희가 계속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훈련 아니, 훈련 아니고 합주인데 열심히 해서 네, 그랬고요. 감사합니다. 예. 보통 이제 단공하면은 이제 마지막에 조금 감동의 말 많이 하잖아요. 아, 저는 이렇게 낯간지럽죠. 그래서 제가 사실 준비를 몇 개 했었는데 아, 지금 아, 아, 별 말, 예. 그래서 아니, 근데 결국 감사의 의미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하시는 일 잘 됐으면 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네. 이렇게 사실 십이월 달 연말에 연, 십이월이 음, 좀 그 어떤 내년을 위한 좀 설레임과 두려움의 그런 공존의 달이잖아요. 그런 달 가운데 저희와 함께 하루를 해주셨다는 게 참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저희가 준비를 하면서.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내년에 음, 당연히 어려운 일도 있고 하겠, 전 팀입니다. 네, 당연히 어려운 일도 많고 하겠죠. 하지만 네, 지금 십이월을 돌이켜보면은 사실 이렇게 잘 계시지 않습니까? 행복하게. 어려운 일 많았겠지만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내년도 같이 재밌게 또 시간 나시면 저희랑 같이 저희 음악도 많이 저희 음악 들으시면 되지 않을까요? 힘들 때. 예, 저희도 열심히 음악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들도 내년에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